건방진 것 기어오르지 마렴. 재미없네. 너무 방심한 걸까? <laughs> 태양까지는 아니어도 달빛 정도는 낼 수 있게 되었으려나? 그럼 시작해 볼까나? 어, 지루하네. 꼬마, 좀 더 재밌는 놀이 할까?
장지연. 그거 참 그리웁게도 내린다. 그거 참 보고프게도 내린다. 그거 참 헷갈리게도 한다. 미세한 방울이 되어 얇은 막으로 감싸며 포슬포슬 내리면 그리운 이의 얼굴이 스치잖아.
음, 멋지게 코디했는걸? 웬만하면 칭찬하고 싶지만 좀 모자라는 건 어쩔 수 없군. 너는 채점 불가.
어서 와.
어, 가게 안에 미온 포스터를 좀 더 붙이는 게 좋지 않겠어?
그럴게. 신제품 나오면 몇 장 더 붙여야지.
미온 이미지로 디자인 좀 만들어봐.
일부러 만들지 않아도 미호는 무슨 옷이든 소화하잖아.
하긴 그렇긴 해. 미온한테 어울리지 않는 옷은 세상에 없을 거야.
정런 놈이 엄청나게 출세했구나. 넌 뭐 때문에 여기 온 것이냐? 그럼 네가 그때 했던 것처럼 날 죽이면 되지 않겠느냐? 지금 백성들이 성으로 쳐들어오고 있지? 내가 모를 줄 알았느냐? 당장은 살아남는다 해도 결국 분노한 백성들이 내 목을 치겠지.
드라마 작품상
나가라고 이 새끼야!
기회를 자격이 있는 거다.
티비엔 미생,
정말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하는 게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.
제이티비씨 유나의 거리,
디아이디, 다중인기 이태준 체제의 검찰.
엠비씨 킬미 힐미, 에스비에스 펀치,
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뱃속에 담을 수 없으니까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.
에스비에스 풍문으로 들었소.